전주 개발개방 사업좌담회가 오늘 연길에서 있었습니다. 성당위 상무위원이고 부성장이며 주당위 석인 장엄이 회의를 사회하고 두만강 지역 합작 개발 개방 수준 제고를 둘러싸고 목표 임무를 명확히 하고 사업시대를 강화해 개발 개방을 보다 높은 차원과 수준으로 추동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올해 우리 수에서는 생태환경 보호 승격 공정을 실시하고 녹색 순환, 저탄소 발전을 견지해 국가 생태문명 선행시범구 건설을 착실히 추진하게 됩니다. 화룡시 당위에서는 일전에 상무위원회 확대회를 소집하고 전성 세 가지 토로지기 대회 정신을 적극 관철함과 아울러 관련 부문에서 일찍 손쓰고 일찍 행동에 옮기며 착실하게 사업해 올해 목표 임무를 원만히 완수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새해 벽두부터 중도 훈춘철도 통상구는 매일 평균 두세 편의 열차를 맞이하면서 쾌속 발전의 좋은 출발을 보이고 있습니다. 탁구 운동으로 심신을 단련하고 겨울 방학을 즐겁게 보내는 청소년들을 찾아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17년 2월 8일 수요일, 음력으로는 정월 12일입니다.
아래 첫 소식입니다.
전주개발개방 사업조담회가 오늘 연길에서 있었습니다.
성당위 상무위원이고 부성장이며 주당위 석인 장엄이 회의를 사회하고 두만강 지역 합작 개발 개방 수준 제고를 둘러싸고 깊이 있게 연구 토론함과 아울러 형실을 진일보 분석하고 문제와 부족점을 찾으며 목표 임무를 명확히 하고 사업 시대를 강화해 개발 개방을 보다 높은 차원과 수준으로 추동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회의에서 중국국제무역학회 부회장이고 길림성 정부 참사이며 성두만강 국제합작학회 회장인 리철과 조왕 성주 직속 관련 부문 및 단위의 책임자, 그리고 8개 현시의 관련 책임자, 연변대학, 주당위 당학교 관련 전문가들이 선으로 발언했습니다. 이들은 각자의 실제와 결부에 부동한 각도에서 분석 토의하면서 개발 개방이 직면한 형식의 기본 임무, 발전사로, 사업 중점, 구체 조치 등 면을 둘러싸고 깊이 있게 교류하고 구체적 의견과 건의를 제기했습니다. 모두의 발언을 청취한 후 장엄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오늘 좌담회는 질이 아주 높습니다. 참가자들의 발언은 주 제11차 당대회 포치와 각자의 사업실제와 긴밀히 결부되고 형실을 투철히 분석했으며 문제를 정확히 찾아냈습니다. 또한 사업사료가 명확하고 임무 조치가 확실하며 향후 한 시기 전주개발 개방에 대해 전방위적인 사고와 계획을 해놓은 바 다음 단계 사업을 잘 틀어주는 데 중요한 참고적 의의가 있습니다. 각 현시와 관련 부문에서는 이러한 의견과 건의를 착실히 연구하고 흡수해 향후 사업 실천 가운데 시달해야겠습니다.
장엄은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개발 개방은 연변의 가장 큰 잠재력과 활력 소재입니다. 우리는 누구도 비할 수 없는 토대와 조건을 갖고 있는 바 반드시 개발 개방의 기치를 축혀들고 드딤없이 개발 개방의 길로 나아가고 개발 개방을 보다 높은 차원과 수준으로 추동해야 합니다. 우선 개발 개방의 신심을 진일보 견정히 해야 합니다. 당면 연변의 개발 개방은 곤란과 도전이 공존하지만 여전히 중요한 전략 기회기에 처해 있으므로 곤란에서 희망을 찾고 도전에서 기회를 찾아야 합니다. 우리는 개방 선도 전략을 깊이 있게 실시하고 보다 넓은 분야, 보다 높은 차원에서 국제합작에 참여하고 동북아 개발개방 합작 시범구를 힘써 건설해야 합니다. 아울러 개발개방에서 돌파구를 잘 선택해야 합니다. 두만강 개발개방의 관광고리를 잘 잡고 통도, 통상구 건설 등 면의 템포를 다그치며 관광산업, 해양경제, 현대물류산업 발전에서 강도를 높이고 대외교류 합작, 자원이용 추진 면에서 더욱 큰 공을 들이며 새로운 단계 발전 기회를 남먼저 차지하고 전방위적으로 대외개방을 확대해서 연변 개발 개방의 승격판을 힘써 구축해야 합니다. 리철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연변은 전성 개방 발전 구도 가운데서 아주 중요한 지위를 차지하고 있는 바 새로운 기점에 서서 기회를 다잡고 자기의 위치를 잘 파악하며 곤란과 도전을 정시해 개발 개방이 새로운 단계에 올라서도록 추동해야 합니다. 두만강 지역 개발 개방을 더한층 추동할 때 대해 리철은 다음과 같은 건의를 제기했습니다. 두만강 지역 출해 통로를 개통하고 중도 해양경제회랑을 건설하며 동북아 국제경제합작 조직 기제를 주동적으로 잘 이용하고 국제전략대화와 전시 플랫폼을 힘써 건설하며 국제 관광 주축산업을 구축하고 녹색전환 발전 이념에 따라 전성과 전국 대개방 가운데서 중요하고 독특하며 대체할 수 있는 역할을 충분히 발휘합니다. 조당위 부서기고 연령도 당위석인 강방, 부주장 박학수, 조당위 비서장 최광덕 등이 좌담회에 참가했습니다. 올해 우리 주에서는 생태환경 보호 승격 공정을 실시하고 녹색 순환 저탄소 발전을 견지해 국가 생태문명 선행 시범구 건설을 착실히 추진하게 됩니다.
생태문명 선행시범구 건설에서 우리 주는 우선 생태보호를 강화합니다. 경작지 보호 경계선을 엄수하고 국토자원의 절약, 집약, 리용 수준을 높여 각종 자연보호구, 삼림공원 등 중점구역 보호와 건설을 잘 틀어쥐고 동북범, 표범 국가공원 체제 시점 사업을 적극 추진합니다. 습지 보호 발전 계획과 산업발전 방안을 과학적으로 편성하고 습지 보호 발전 시점 사업을 전개합니다. 경작지 삼림복원과 초원복원 공정을 깊이 전개합니다. 다음은 환경의 질을 꾸준히 높입니다. 공업기업 생산과 자동차 배출가스에 대한 감시 정리를 강화해 대기 환경의 질을 힘써 향상시켜 가장 엄격한 수자원 관리 제도를 실시하고 하장제를 실행하며 두만강, 목단강, 부르하통화 등 유역의 수질 오염 정리와 수원지 보호를 중점적으로 틀어줍니다.
토양 청정화 행동계획을 실시해 토양 생태계 기능을 개선합니다. 아울러 환경에 대한 감독 관리와 집법을 강화합니다. 환경보호 분야에서의 법률 규정 위반 건설 대상을 정리정돈하고 환경보호부 동북감독검사 중심에서 제기한 정돈 임무를 전면 완수합니다. 환경접근 제도를 엄격히 하고 생태환경 손해책임 정신 조공제를 실시하고 전역식 생태환경 종합정리를 전개해 생태환경을 지속적으로 개선합니다.
화룡시 당위에서는 일전 상무연회 확대회를 소집하고 전성 세 가지 틀어지기 대회 정신을 적극 관철함과 아울러 관련 부문에서 일찍 손쓰고 일찍 행동에 옮기며 착실하게 사업해 올해 목표 임무를 원만히 완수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올해 화룡시에서는 변경 합작구 건설 공약제를 지속적으로 전개하고 활용 속도와 변경 합작구 정신을 시종 유지하게 됩니다. 남평진 노과 조선 무산 호시무역구 비준건설 사업을 전력으로 추진하고 화물 저장, 물류배송 등 기초시설을 완벽히 하며 경유의 자원 개발과 리용 규모를 제고하고 해산물 가공, 림특산물 가공, 농부산물 가공을 일체화한 다원화 대조선 경제무역 합작의 새로운 플랫폼을 구축할 타산입니다. 고성리 통상구 광평통로 건설을 다그쳐 추진하고 조선 무봉관광특구 합작 개발을 추동하며 조선 청진항에 이르는 도로와 철도를 원활히 하고 조선 측과 공동으로 조선 청진항을 개발해 류케 료는 타국 운수 항로를 개척함으로써 전방위적인 대외 통로 네트워크의 새로운 구조를 형성할 예정입니다. 화룡시 당위는 세 가지 틀어지기 행동을 전개함에 있어서 각각 부문에서 연성환경건설, 대상 실시의 조직 지도를 절실히 강화하고 이를 중요 의사일정에 포함시키며 환경을 틀어지고 대상을 틀어지며 발전을 틀어주는 장기적이고 효과적인 기제를 건립하는 데 중심을 돌리고 세 가지 틀어지기 행동을 경제건설의 시종에 관통시킬 것을 요구했습니다.
새해 벽두부터 중로 훈춘 철도 통상구는 매일 평균 두세 편의 열차를 맞이하면서 쾌속 발전의 좋은 출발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년간 훈춘시에서는 독특한 지역 위치 우세를 이용해 통로 건설을 다그치고 주변 국가와의 상호 연결, 상호 소통에 힘입어 훈춘 경제에 신선한 활력을 주입했습니다. 올 음력설 연휴 기간인 1월 27일부터 2월 2일 사이에 훈춘철도 통상구는 무휴일 통관을 진행하고 열차 도합 15편, 화물차간 663개를 통과시켰으며 화물 총량이 43,112.3톤에 달했습니다. 화물 품종으로는 주로 석탄, 판재, 목재품 등입니다.
就是咱们珲春联检部门，就是在这个铁路口岸恢复开通以后，在人员和设施都特别缺乏的情况下，从是领导一直到就是说办事人员都特别尽心尽力的扶持企业。第一，为企业把好关，无论是从这个政策上啊，还是从业务上，都首先让把这个国门把好啊，为企业服务好。
我们车站办事处全体工作人员坚守岗位，实行全天候受理报检工作模式，进出口业务随来随办，对入境列车和货物认真查验，防止疫病疫情和有毒有害物质传入。利用中国检验检疫电子主杆系统，开启了口岸报检通关直通车。
훈춘 마하린도 철도는 시베리아에 진입한 후 유럽에 이르는 길림성 대철도 통로의 중요한 노드이고 일대일로 동방의 새로운 기점이며 길림성과 러시아 대외무역 발전을 견인하는 새로운 엔진입니다. 2017년 1월 1일부터 2월 7일 오전까지 입국 열차는 도합 84편, 입국 화물차가는 3,657개, 화물 총량이 24만 6,727톤에 달했습니다.
就是整个16年完成了进口200万吨的量，就是长吉图公司我们自身就完成了200万进口的量。17年呢，预计达到300万。
새봄맞이 기층행 계열 보도입니다. 본 텔레비전 방송국 기자는 일전 훈춘 임업국에 침입해 이곳 간부 정업원들이 어떻게 생태를 보호하고 녹색전환 발전에 주력하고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훈춘시 하다문향 목재검사소입니다. 훈춘 리목국과 훈춘 자연보호국 관리국 사무일꾼들이 삼림공간, 질감독 관리 등 부문 집법 일꾼들과 손잡고 한창 야생동물 보호 집중 정돈 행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검사 가운데서 이들은 산토끼, 꿩 등 야생동물을 불법 수렵하는 현상과 여러 가지 불법 수렵 공구를 발견했습니다.
猎捕那个非国家重点保护动物呢，比如说野鸡、野猪，完了野兔，这种情况下呢，要达到20只以上，够立那个刑事案件。国家一级和二级的保护野生动物呢，达到1只就够刑事案件立案标准。
在我们辖区内进行巡护、进行管护、进行普法宣传，然后非法打击非法的捕猎的这个犯罪分子了。总体就是我们工作内容，总体就是这样。
올해 주당위와 주정부는 전주적으로 생태환경 보호 승격 공사를 실시하고 녹색 순환 저탄소 발전을 견지해 국가 생태문명 선시행 선시범구 건설을 추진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산업 전환 승격을 추진하고 녹색 전환 발전의 새로운 엔진을 구축하고자 훈춘시에서는 야생동물 보호 강도를 끊임없이 높이는 한편 삼림 관광, 림지 리마 경제 등 녹색 저탄소 경제 발전을 다그쳐 추진하고 있습니다.
当前要结合珲春林业区实际，大力推进森林旅游发展，积极与珲春市旅游一区三核发展战略对接，开发和打造森林旅游精品景区和线路。
우리 성에서 올해 동북범과 동북표범 국가공원 체제 시점을 가동하는 데 비추어서 왕원은 향후 사업 강도를 높여 생태 보호 조치를 완벽화하고 야생동물 및 그 서식지 안전을 담보하련다고 말했습니다.
大力推进虎豹保护重大工程，积极配合上级政府和有关部门做好情况摸底调查、公园区划等相关工作，为东北虎豹国家公园建设做出应有的贡献。
최근 년간 훈춘 리목국은 생태보호에서 새로운 방법을 모색하고 구조조정에서 새로운 효과를 거두어 전주 전환발전, 녹색발전이 축소판으로 되었습니다. 녹색발전의 길을 드팀없이 걸어야 록수 정산을 금산, 은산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연변뉴스 리정현입니다.
비록 1급 시각장애인의 고아의 몸이었지만 인내와 끈기로 홀로서기 도전해 성공을 향해 달려가는 한 창업자가 있습니다. 그가 바로 현재 건강정보 자문위원회를 꾸려 견관절 주염, 허리디스크, 좌골신경통 등 질환을 진단치료 자문해주면서 자신의 가치를 실현해가는 올해 40세인 고춘선 씨입니다. 윤명걸 기자의 보도입니다.
영길시에 위치한 한 건강정보자문센터. 책임자인 고춘선의 정성어린 교정치료 덕분에 낙상으로 크게 다쳤던 이 환자는 이제 막바지 치료 단계를 거치면 완치를 실현하게 됩니다.
닷새 만에 침대에서 내려왔습니다. 침대에서 내려서 집안에서 걷게 되었습니다.
직장에서 고춘선은 동료들에게 있어서 좋은 선생님이자 삶의 본보기이기도 합니다.
우리 같이 한 시간도 전 오라고 그래서 성실한 면도 참 배울 점이 많고 그리고 너무 근면하고 항상 부지런하게 삽니다. 씩씩하고 정말 정상적인 사람으로서 이렇게 장애인한테 이렇게 이런 모습을 보니까 참 부끄러운 것도 많아요.
다른 사람들은 꿈 하면 특별히 어릴 때는 꿈이라는 게 뭐 나는 과학자 되고 뭐 되고 뭐 좀 뭐 포부 많고 그렇지 않을까. 근데 저한테는 딱 소박한 꿈 하나 있었습니다. 그냥 남한테 신세 안 지고 사는 거. 그게 내 유일한 꿈이었습니다.
지금은 비록 동업종에서 쟁쟁한 실력을 갖춘 고춘선이지만 지난날 그의 삶은 참 기구했습니다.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아 그는 안구 근육 문제로 시력이 0.08로 돼 1급 시각장애인이라는 판정을 받았고 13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남동생과 함께 고아로 되면서 화룡의 모 양로원에 들어가 생활했습니다. 그러던 그는 19살의 나이에 동생을 데리고 양로원을 떠나 넝마주이 망로동 등 닥치는 대로 일해 겨우 생계를 유지해 나갔습니다. 그러던 중 그는 행운스럽게 한 장학단체의 후원으로 다시 고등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어 물리치료사 등 여러 자격증을 따내면서 교정 전문가의 길을 걷게 됐습니다. 그러던 중에 그는 장춘대학 졸업생을 아내로 맞아들였습니다.
예, 그때 비록 고아였고 몸도 이렇게 정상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래도 그렇게 자기 노력해서 살려고 하고 뭐나 한 가지를 꼭 해내고야만 하는 그런 성격이 있습니다. 이분 그래갖고 그 성격이 너무 마음에 들었던 겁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그의 삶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불경기, 부득이한 한국행, 동생의 빚. 이처럼 많은 시련이 찾아왔지만 그는 역경 속에서도 법마다 굳건히 일어섰습니다. 현재 자신의 아이 2명에 가슴으로 낳은 아이 2명까지 모두 4명의 아이를 키우고 있는 그는 얼마 전 주시각장애인 협회의 2016년 청화 모임에 4,000원의 후원금을 전달하는 등 지역사회를 위한 아낌없는 선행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연변에 있는 시력장애인들한테 이 배신지리 같은 걸 마련해서 일자리도 많이 창출하고, 그래서 사회에 보면 또 시력장애인이 아니고 그 정상적인 사람들도 실제 어린이나 많이 어렵게 사는 사람들 진짜로 많습니다. 사랑을 베푸고 사회에 좀 더 한 발 다가가서 베푸는 그런 쪽으로 많이 힘쓰고 나가겠습니다.
장애의 벽을 넘어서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고춘선 씨의 이야기는 오늘도 계속됩니다. 연변뉴스 윤명걸입니다.
방학간인 요즘 즐거운 탁구 운동으로 심신을 단련하는 청소년들이 있습니다. 탁구 운동은 청소년들의 순발력과 집중력을 제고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연길시 청소년 활동 중심 2층에 자리한 연변 청소년 탁구 학교입니다. 코치 지도하에 꼬마 선수들이 열심히 탁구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방학 기간에 이곳에서 탁구를 배우고 있는 학생은 150여 명입니다.
乒乓球可以锻炼身体，还可以增强免疫力。就是平时感冒的时候打一打乒乓球，感冒过几天就好了。
집에서 하면 그 방학 숙제하고 그리고 연휴가 되면 컴퓨터 나오는데 이게 오면 탁구 치면 눈 시력도 좋아지고 몸도 튼튼해지기 때문에.
청소년들에게 있어서 탁구 운동의 가장 유익한 점은 신체를 단련할 뿐만 아니라 집중력을 제고시킨다는 점입니다. 이외 탁구는 어린이들의 시력을 제고시키는 면에서도 아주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눈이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작은 뽀리가 왔다 갔다 많이 하니까 아들이 자연 눈이 좋아지니까 근년에 지금 테레비, 뗀노, 소주를 많이 보니까 못 이랬는데 이거 함으로써 아들이 눈이 좋아지니까 학교를 막 그렇게 맞습니다.
탁구는 또 아이들의 심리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연길시 연신소학교 4학년에 다니고 있는 림효성 학생은 이번 겨울방학 기간 이곳에서 이미 20여일간 탁구를 배웠습니다. 평소에 할머니와 함께 지내던 림효성 학생은 이곳에서 탁구를 하는 시간이 아주 신난다고 합니다.
집에 있을 때는 같이 놀아줄 사람이 없어서 심심했는데 이 선형공에 와서 탁구를 치니까 친구들도 있음.
있어서 재밌습니다.
변화가 많습니다. 엄마 아빠가 한국을 가고서리 할머니가 데리고 노니까는 어쨌든 좀 모든 면에서 부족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와서 아이 동기들과 친구들과 같이 이렇게 놀면서 그저 많이 변했습니다. 그저 성격도 좋아지고 모든 면에서 다 좋아졌습니다.
연변 청소년 탁구 학교는 연변 탁구협회와 연길시 청소년 활동 중심에서 손잡고 설립한 탁구 학교인데 지난 2010년부터 이미 7년간 청소년들을 상대로 탁구 운동을 보급하고 탁구 실력을 제고시키는 등 역할을 해왔습니다.
본포는 연변 라디오 텔레비전 방송국 블로그 위챗 공식 계정과 연변뉴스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다시 시청할 수 있습니다.
이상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신심을 진일보 견정히 해야 합니다. 당면 연변의 개발 개방은 곤란과 도전이 공존하지만 여전히 중요한 전략 기회기에 처해 있으므로 곤란에서 희망을 찾고 도전에서 기회를 찾아야 합니다. 우리는 개방 선도 전략을 깊이 있게 실시하고 보다 넓은 분야, 보다 높은 차원에서 국제합작에 참여하고 동북아 개발 개방 합작 시범구를 힘써 건설해야 합니다. 아울러 개발 개방에서 돌파구를 잘 선택해야 합니다. 두만강 개발 개방의 관광고리를 잘 잡고 통도, 통상구 건설 등 면의 템포를 다그치며 관광산업, 해양경제, 현대물류산업 발전에서 강도를 높이고 대외교류 합작, 자원이용 추진 면에서 더욱 큰 공을 들이며 새로운 단계 발전 기회를 남먼저 차지하고 전방위적으로 대외 개방을 확대해서 연변 개발 개방의 승격판을 힘써 구축해야 합니다. 리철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연변은 전성 개방 발전 구도 가운데서 아주 중요한 지위를 차지하고 있는 바 새로운 기점에 서서 기회를 다잡고 자기의 위치를 잘 파악하며 곤란과 도전을 정시해 개발 개방이 새로운 단계에 올라서도록 추동해야 합니다. 두만강 지역 개발 개방을 더한층 추동할 때 대해 리철은 다음과 같은 건의를 제기했습니다. 두만강 지역 출해 통로를 개통하고 중도 해양경제회랑을 건설하며 동북아 국제경제합작 조직 기제를 주동적으로 잘 이용하고 국제전략대화와 전시 플랫폼을 힘써 건설하며 국제 관광 주축산업을 구축하고 녹색전환 발전 이념에 따라 전성과 전국 대개방 가운데서 중요하고 독특하며 대체할 수 있는 역할을 충분히 발휘해야 합니다. 조당위 부석이고 연령도 당위석인 강방, 부주장 박학수,
전주 개발개방 사업좌담회가 오늘 연길에서 있었습니다. 성당위 상무위원이고 부성장이며 주당위 석인 장엄이 회의를 사회하고 두만강 지역 합작 개발 개방 수준 제고를 둘러싸고 목표 임무를 명확히 하고 사업 시대를 강화해 개발 개방을 보다 높은 차원과 수준으로 추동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올해 우리 주에서는 생태환경 보호 승격 공정을 실시하고 녹색 순환, 저탄소 발전을 견지해 국가 생태문명 선행시범구 건설을 착실히 추진하게 됩니다. 화룡시 당위에서는 일전에 상무위원회 확대회를 소집하고 전성 세 가지 토로지기 대회 정신을 적극 관철함과 아울러 관련 부문에서 일찍 손쓰고 일찍 행동에 옮기며 착실하게 사업해 올해 목표 임무를 원만히 완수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새해 벽두부터 중도 훈춘철도 통상구는 매일 평균 두세 편의 열차를 맞이하면서 쾌속 발전의 좋은 출발을 보이고 있습니다. 탁구 운동으로 심신을 단련하고 겨울 방학을 즐겁게 보내는 청소년들을 찾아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17년 2월 8일 수요일, 음력으로는 정월 12일입니다.
아래 첫 소식입니다.
전주개발개방 사업조담회가 오늘 연길에서 있었습니다.
성당위 상무위원이고 부성장이며 주당위 석인 장엄이 회의를 사회하고 두만강 지역 합작 개발 개방 수준 제고를 둘러싸고 깊이 있게 연구 토론함과 아울러 형실을 진일보 분석하고 문제와 부족점을 찾으며 목표 임무를 명확히 하고 사업 시대를 강화해 개발 개방을 보다 높은 차원과 수준으로 추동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회의에서 중국국제무역학회 부회장이고 길림성 정부 참사이며 성두만강 국제합작학회 회장인 대철과 조왕 성주 직속 관련 부문 및 단위의 책임자, 그리고 8개 현시의 관련 책임자, 연변대학, 주당위 당학교 관련 전문가들이 선으로 발언했습니다. 이들은 각자의 실제와 결부에 부동한 각도에서 분석 토의하면서 개발 개방이 직면한 형태의 기본 임무, 발전사로, 사업 중점, 구체 조치 등 면을 둘러싸고 깊이 있게 교류하고 구체적 의견과 건의를 제기했습니다. 모두의 발언을 청취한 후 장엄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오늘 좌담회는 질이 아주 높습니다. 참가자들의 발언은 주 제11차 당대회 포치와 각자의 사업실제와 긴밀히 결부되고 형실을 투철히 분석했으며 문제를 정확히 찾아냈습니다. 또한 사업사료가 명확하고 임무 조치가 확실하며 향후 한 시기 전주개발 개방에 대해 전방위적인 사고와 계획을 했는 바 다음 단계 사업을 잘 틀어지는 데 중요한 참고적 의의가 있습니다. 각 현시와 관련 부문에서는 이러한 의견과 건의를 착실히 연구하고 흡수해 향후 사업 실천 가운데 시달해야겠습니다. 장엄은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개발 개방은 연변의 가장 큰 잠재력과 활력 소재입니다. 우리는 누구도 비할 수 없는 토대와 조건을 갖고 있는 바 반드시 개발 개방의 기치를 축혀들고 드딤없이 개발 개방의 길로 나아가고 개발 개방을 보다 높은 차원과 수준으로 추동해야 합니다. 우선 개발 개방 화룡시 당위에서는 일전 상무연회 확대위를 소집하고 전성 세 가지 틀어지기 대회 정신을 적극 관철함과 아울러 관련 부문에서 일찍 손쓰고 일찍 행동에 옮기며 착실하게 사업해 올해 목표 임무를 원만히 완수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올해 화룡시에서는 변경합작구 건설 공약제를 지속적으로 전개하고 활용 속도와 변경합작구 정신을 시종 유지하게 됩니다. 남평진 노과 조선 무산 호시무역구 비준건설 사업을 전력으로 추진하고 화물 저장, 물류배송 등 기초시설을 완벽히 하며 경유의 자원 개발과 리용 규모를 제고하고 해산물 가공, 림특산물 가공, 농부산물 가공을 일체화한 다원화 대조선 경제무역 합작의 새로운 플랫폼을 구축할 타산입니다. 고성리 통상구 광평통로 건설을 다그쳐 추진하고 조선 무봉관광특구 합작 개발을 추동하며 조선 청진항에 이르는 도로와 철도를 원활히 하고 조선 측과 공동으로 조선 청진항을 개발해 류케 료는 다국 운수 항로를 개척함으로써 전방위적인 대외 통로 네트워크의 새로운 구조를 형성할 예정입니다. 화룡시 당위는 세 가지 틀어지기 행동을 전개함에 있어서 각각 부문에서 연성환경건설, 대상 실시의 조직 지도를 절실히 강화하고 이를 중요 의사일정에 포함시키며 환경을 틀어지고 대상을 틀어주며 발전을 틀어주는 장기적이고 효과적인 기제를 건립하는 데 중심을 돌리고 세 가지 틀어지기 행동을 경제건설의 시종에 관통시킬 것을 요구했습니다.
새해 벽두부터 중로 훈춘 철도 통상구는 매일 평균 두세 편의 열차를 맞이하면서
주당위 비서장 최광덕 등이 좌담회에 참가했습니다. 올해 우리 주에서는 생태환경 보호 승격 공정을 실시하고 녹색 순환 저탄소 발전을 견지해 국가 생태문명 선행 시범구 건설을 착실히 추진하게 됩니다.
생태문명 선행시범구 건설에서 우리 주는 우선 생태보호를 강화합니다. 경작지 보호 경계선을 엄수하고 국토자원의 절약, 집약, 리용 수준을 높여 각종 자연보호구, 삼림공원 등 중점구역 보호와 건설을 잘 틀어주고 동북범, 표범 국가공원 체제 시점 사업을 적극 추진합니다. 습지 보호 발전 계획과 산업발전 방안을 과학적으로 편성하고 습지 보호 발전 시점 사업을 전개합니다. 경작지 삼림복원과 초원복원 공정을 깊이 전개합니다. 다음은 환경의 질을 꾸준히 높입니다. 공업기업 생산과 자동차 배출가스에 대한 감시 정리를 강화해 대기 환경의 질을 힘써 향상시켜 가장 엄격한 수자원 관리 제도를 실시하고 하장제를 실행하며 두만강, 목단강, 부르하통화 등 유역의 수질 오염 정리와 수원지 보호를 중점적으로 틀어줍니다. 토양 청정화 행동 계획을 실시해 토양 생태계 기능을 개선합니다. 아울러 환경에 대한 감독 관리와 집법을 강화합니다. 환경보호 분야에서의 법률 규정 위반 건설 대상을 정리정돈하고 환경보호부 동북감독검사 중심에서 제기한 정돈 임무를 전면 완수합니다.
환경 접근 제도를 엄격히 하고 생태환경 손해책임 정신 조공제를 실시하고 전역식 생태환경 종합정리를 전개해 생태환경을 지속적으로 개선합니다.